안녕하세요. 노아부동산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거제도에서도 아주 귀한 매물로 전통 방식을 그대로 옮겨 튼튼하게 지은 한옥상가입니다. 주인분께서 한옥학교를 다니시면서 심혈을 기울여 설계하고 지으신 집으로 직접 보시면 더욱 반하실 물건입니다. 이 차선 도로와 접해 있어 접근성이 좋고 넉넉한 주차 공간이 잘 확보되어 있으며 식사 후 티타임을 즐길 수 있는 테이블이 있고 옆으로 장독대와 가마솥이 있는 장작 아궁이가 있습니다. 옛 기와와 돌을 이용하여 고즈넉하고 멋있는 담장으로 주택을 포근히 담고 있습니다. 이제 정남향으로 배치되어 채광이 좋은 한옥상가 내부를 보실게요. 고급 목재와 황토, 한지 등 못 하나 박지 않고 한옥 전통 방식으로 지으신 집입니다. 대형 통창을 통해 펼쳐지는 자연경관이 한눈에 감상할 수 있습니다. 나무에는 오칠을 직접 다하여 변색 없이 튼튼함을 오래도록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주변에 유해시설이 없고 거가대교를 통한 부산과도 오십 분 거리이며 가덕도 신공항 배후도시로 개발 예정지라 투자가치가 아주 높은 곳입니다. 메인 주방과 주방 안쪽으로는 주거할 수 있는 황토방이 있습니다. 전통 한옥에서 건강한 전원생활을 꿈꾸시는 분, 한옥 전통 찻집, 한식당, 전통 카페 운영을 원하시는 분, 도심과 가까운 배산임수 명당을 찾고 계시는 분, 전통의 멋과 자연의 조화를 누릴 수 있는 기회 지금 잡으세요.